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떨어지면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대응이 필요하다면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사월 십이일 이날이죠. 이날 장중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는데요. 그러고 나서 몇 프로가 지금 내렸죠? 대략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 정리만 하셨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지금 대부분이세요. 그럼 에코프로가 이렇게 하락하는 동안 제가 말씀드렸었던 많은 종목들이 얼마나 상승을 보여줬었는지 같이 한번 보고 가실게요. 제가 언급드렸었던 한주라이트 메탈, 제가 이 상한가 시가 부근 이쯤에서 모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고점 기준으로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 보여줬고요. 지아이텍도 이날이죠. 지금 고점 기준으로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리고 보로노이는 이날이죠. 고점 기준으로 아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보여줬었고요. 루닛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우상향 중이고 있죠. 제가 이날 말씀드렸는데 고점 기준으로 삼십육 퍼센트, 루닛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엣지, 오픈엣지도 제가 이날 말씀드렸는데요. 고점 기준으로 지금 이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시고 인증만 제대로 하셨어도 이미 에코프로 손실 메꿀 수익은 충분히 얻고 남으셨을 텐데 음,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차전지 테마 상승을 이끌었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를 냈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또 금수드립까지 치셨던데 혹시 그 기사 보셨나요? 전 진짜 그 기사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뭐 어쨌거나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줬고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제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라는 거죠. 이런 게 바로 희망회로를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들고 계시다. 그저 놀라울 뿐이고 솔직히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플 지경입니다. 어쨌든 지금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게 맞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여기를 지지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단기 상승은 충분히 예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매수한 분들에게나 좋은 소식이지 여기 저 위에 칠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겠죠. 아니 그래서 반등은 어디까지 나오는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육십만 원. 현재는 여기까지 보여지네요. 애기 이거밖에 안 가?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뉴스나 재료가 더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있나요? 없죠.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쓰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긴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하루빨리 지금 당장 연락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여기 상단 배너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셔야겠죠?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어 별거 없네 하고 어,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겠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과 이슈, 테마, 종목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과 계좌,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특히 이렇게 에코프로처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이신 분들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어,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실 경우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어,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 관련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조선업, 수주 숨고르기, 국면 속 다가온 실적 turnaround 시간. 한국신용평가는 이천이십삼 년 조선산업에 대한 산업 전망은 중립적, 신용전망은 안정적이라고 밝혔다. 이천이십이 년 컨테이너선 및 엘엔지 선대 규모 발주에 따른 기저효과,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신규 수주 감소가 전망된다. 확충된 수주 잔고에 따른 협상력 제고로 신조선가는 일정 수준 유지가 가능하다. 후판 가격은 다소 안정됐으나 인건비 상승 압력 등 부담 요인이 내재하고 있다.
저선가 수주분의 실적 인식 비중이 감소하면서 점진적인 수익성 회복이 가능할 전망이다. 건조량 증가로 운전자본 부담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업체별 재무 대응력 차별화가 예상된다. 조선업체 사 분기 실적 점검과 마켓 큐 앤 에이, 현대중, 삼호중 선두로 이천이십삼 년 조선업계 실적 turnaround 예상. 한국기업평가는 현대중공업, 삼호중공업을 선두로 이천이십삼 년 조선업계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된다며 인건비, 외주비, 강재가 등 원가 통제 및 공정 안정화 여부의 모니터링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다. 상장사 실적 이 분기가 바닥, 조선업 어깨 좀 편다. 올 일 분기 상장사 실적 발표가 마무리된 가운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들었다. 상장사 이익이 전년 동기와 비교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덮친 이천구 년 일 분기 이후 처음이다. 다만 시장 전망보다는 소폭 개선된 성적을 거둔 것으로 집계되면서 이 분기 이후에 대한 눈높이도 미약하지만 높아지고 있다. 금융투자업계는 이 분기까지 반도체 등이 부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조선업종 등에서 개선이 기대, 기대된다고 예측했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조선입니다. 조선업계는 코로나 이전 글로벌 수요 침체로 업황 악화에 대한 우려가 발생하면서 전체적인 주가에 타격이 있었죠. 코로나 기간 동안 다시 기대감을 형성하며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작년 한 해 동안 실적에 대한 의구심으로 장기 조정을 받아왔었는데요. 최근 연이은 수주 공시와 함께 실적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형성되면서 아주 좋은 구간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이슈도 계속 나와주면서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꼭 연락 주셔서 더 늦지 않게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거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엘엔지선과 해양플랜트 부문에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한 조선업체죠. 엘엔지선, 유조선, 컨테이너선, 엘피지선 등 각종 선박과 에프피에스오, 알아이지, 어, 고정식 플랫폼, 그리고 해양제품, 잠수함, 구축함, 군안함, 경비함 등 특수선 건조사업을 영위하는 국내 대표적인 조선기업이라 볼 수 있는데요. 관련 이슈들 한번 보고 가실게요. 노조 요구 수용, 한화그룹, 대우조선해양 인수 속도 낸다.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인수가 우려를 씻고 순항하고 있다. 노조의 요구를 한화그룹 측이 수용하면서 과거와 달리 갈등과 충돌 없이 현장 실사에 돌입한 것이다. 공정위, 한화 대우조선 기업결합 조건부 승인 가닥. 공정거래위원회가 십팔 일 한화그룹의 대우조선해양 기업결합에 대해 함정부품 부문 경쟁사 차별금지를 조건으로 승인하는 내용의 심사보고서를 한화 쪽에 발송했다. 최종 결론은 오는 이십육 일로 예정된 전원회의 심의에서 정해질 예정이다. 공정위와 한화가 사전에 시정 방안을 협의해온 만큼 심사보고서와 유사한 취지의 조건부 승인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나온다. 대우조선해양 실적 개선 기대감, 흑자 전환 임박. 올해 수주는 십억 달러에 그치지만 한화그룹 인수 이후 하반기부터 본격화되면서 실적도 우상향 흐름을 그릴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 사회단가를 인상했고 외국인 인력을 늘리고 있다며 실적이 더딘 개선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흑자 전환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내다봤다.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 조선 업황 불황에 따른 큰 타격과 함께 여러 구설수가 있었던 만큼 악재 해소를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었는데요. 작년부터 한화로의 매각 기대감이 크게 형성됐고 큰 문제 없이 진행되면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어 왔었죠. 더군다나 지금 이번 기업 결합을 통해서 실적 개선 기대감까지 나온다는 건 당사를 둘러싼 큰 악재가 해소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조선업계 전체 실적 turnaround 기대감이 대우조선해양으로도 이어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흑자 전환 기대감까지 나오는 만큼 본격적인 주가 반영으로 인한 테마 영상이 아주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대규모 수주 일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내용도 아름아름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부분은 꼭 확인이 필요하겠죠. 즉 흐름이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어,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매수 타점과 대응 방안입니다. 그런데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린 게 당연하겠죠. 거기다가 빨리 보내주신 분들과 늦게 보내주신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에 별 차이가 없다면 빨리 보내주신 분들께서 섭섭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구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 스무 명, 스무 명 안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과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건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실 건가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린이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주린수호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